유튜브 보고 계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쪽이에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집에 이런 스탑 생기실 겁니다. 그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됐어, 알아. 저기 스탑 한번 밀집된데 여러분들 보고 싶어요? 어때, 어때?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아홉 시. 이십이 시에 닫는다고 했거든? 아이브이고 찝찝하시면 안 써도 되고. 네, 웬만해서 써도 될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만약에 원하신다면 말씀해 주시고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스탑의 성지 서울 최고 밀탑, 최고 밀도의 스탑의 성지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그 중심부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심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여러분들. 여기 보이세요? 여기 막 이상하게 생긴 거 저 스탑이 겹쳐서 그래. 특별한 스탑이 아니고 그냥 겹쳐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자, 자, 이곳입니다. 사람 많냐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사람, 그냥 일단 뒤통, 잘 얼굴 안 보이게, 얼굴 안 보이게. 자, 이게 다 포켓몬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뒤에서 보면은 다 포켓몬고 하고 계세요. 자, 일단 요거 잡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황 중계. 이거 실화냐? 스탑 실화냐, 여기 진짜? 자, 자, 여기가 여러분들 진짜 스탑의 성지예요. 자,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뒤에서 슥 보면 다 돌리고 계셔. 다 열심히 평청청청, 아, 청청청청 돌리는 소리 오집니다, 여기 진짜. 오케스트라로 펼쳐지고 있어요, 지금. 진짜, 어, 어, 동질감 씹어지고, 동질감 씹어지고. 와, 이거 여러분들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이스링크 이용자, 응? 어, 어, 어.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선택을 못해. 자꾸 중복이 생겨요, 이거. 와, 이거 아까 여러분들, 여기 폐장할 때까지 그냥 여기 있을까? 여러분들? 어때? 여기서 좀 꿀 좀 빨다가, 날씨가 여기가 좀 옷이 덥긴 한데, 꿀 좀 빨다가, 꿀 좀 빨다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 여기 보이시는 분들. 진짜 구라 안 치고, 네 명에 세 명은 다 포켓몬고 하고 계세요. 여기 보이시는 분 다 네 명에 세 명은 다 포켓몬고야. 진짜 구라 아니고, 어, 진짜로, 진짜로. 두 시간 버티자고? 일단 자리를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슬슬, 슬슬 자리 잡아볼게요. 어, 좋습니다. 아, 여기서 좀 꿀 좀 빨아야겠어요, 여러분들. 여기 롯데월드입니다, 여러분들.
자, 잡아볼게요. 돌려볼게요. 하나. 제자리 스탑 하나. 응, 너 말고. 응, 너 말고. 아우, 너 말고. 아우, 씨. 아우, 씨. 그렇지, 둘. 둘. 셋. 넷. 넷. 아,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아, 여, 어, 저쪽, 저쪽. 살짝 뒤쪽, 살짝 뒤쪽. 오케이. 살짝 뒤쪽. 제 롯데월드입니다, 여러분. 롯데월드. 어, 여기 오히려 너무, 너무 몰려있어서 돌리기가 힘들어. 맞아, 맞아. 렉 걸리고, 막, 루어 때문에 렉 걸리고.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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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근데 한 세 개씩밖에 안 뜨는 것 같아. 돌려봤는데, 여기 스탑은 조금밖에 안 뜨는 것 같아. 근데 매드클라운 여러분들, 막 그, 막, 뭐야, 가사 까먹는다, 까먹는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로, 그때도 까먹었었어. 어, 그때도 까먹었었어. 개웃겼었어. 친구랑 같이, 에이, 설마 이거 진짜로 여기서도 까먹을라나? 응, 까먹었어. 아, 제, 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제가, 제가 까먹는 거 잘 아시죠? <laughs> 진짜로 까먹었었습니다. 자, 나뚜루빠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엔젤리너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롯데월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야, 여기는 어디야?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 육오삼구팔칠구이님 별풍선 하나 좋습니다. 아, 숫자 찌끄러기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보셨어요? 까먹는 거? 자, 세븐일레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십 조졌습니다. 강철 코트. 이곳이 성지였어요. 제자리에 앉아서 성지에서 금속코트 처먹었습니다. 아, 십소름이었고요. 십오졌고요. 야, 씨발. 어우. 야, 금속코트. 야, 씨. 실화냐? 야, 소름 개오졌고. 야, 소름 돋았고요. 야, 이거 개꿀이야. 이거 계속 일래. 닫을 때까지 나 화장실 가서 그냥 여기 있으면 여러분들, 아, 몰래 방송할까? 화장실 안까지 설마 볼까? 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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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금속코트 바로 먹어주고, 그렇지. 나이스. 야, 화장실 숨어?
형님, 화장실에 먹을 것 좀 빨리 편의점에서 산 다음에 숨을까? 화장실에서 한 반 정도 잡혀요, 형님들, 여기. 아, 여기 퇴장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음, 밥통 개이득 받고, 금속, 금속 밥통 십이득 받고요. 씹어졌습니다. 아우, 좋았어. 좋았어! 사람이 많아서 소리 못 지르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오케이. 아, 어제 하루만이었어요. 진짜 누님. 까비야, 깝소. 아, 짜비. 아까, 아까 세븐일레븐에서 떴어요, 여러분들? 어디서 떴, 어디서 떴어? 나 세븐일레븐, 나, 와, 내가 진짜 편의점 세븐일레븐 걸어서 한 이십 분 가야지 나오는데 거기 맨날 가야겠다. 와, 씹어졌습니다. 롯데월드, 아, 와, 와, 와. 아우, 와, 와. 니, 니 자유지? 내 자유냐? 아, 올라오면 오세요. 예, 좋습니다. 올라와요. 아니, 진짜 개꿀입니다. 롯데월드 언제나 있는 롯데리아. 롯데리아. 자, 그 다음에 옆에 뭐야? 이거 맞잖아. 아이, 눌렀잖아. 아우. 아우, 엔젤리너스는 뭐야? 언제나 즐거운 경험이 있는 롯데리아. 좋습니다. 나뚜루팝. 자연에서 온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그거 보상, 보상 돌릴 때. 칠 일차 보상 이런 거 돌릴 때. 롯데월드 글로브. 어, 좋구요. 좋구요. 세보샀구요. 나뚜루팝. 아까 돌렸잖아, 이거. 아닌가? 안 돌렸네? 깜지옥 주변에 있어요? 석촌호수에 떴나 보네. 근데 일단 스탑 개꿀 좀 빨자, 이거. 꿀 좀 빨자. 세븐일레븐 나의 행복 충전소. 아, 진짜요? 자, 그리고 저기 뭐야, 저기 뭐야. 넌 뭐야? 아이, 아이, 너 말고. 어, 롯데리아 야생의 주변 나왔습니다. 저리 꺼지시고. 저리 꺼지시고. 아이, 너 말고. 옆에 있는 거 뭐였더라? 아, 궁금하네, 이거. 으싸, 으싸, 으싸. 아, 롯데리아가 쥐야. 아, 더블로 있구나, 여기. 맞아요, 갖고. 자, 마지막 한번 싹 돌려보도록 할게요. 칙칙이. 피자에 먼저 조져주고. 다음 거 나쁘지 않았어? 조금 뒤 시도해주시고. 세 번이 제일 좋았어요. 금속 코트 한 번 더? 아, 여기서 먹었는데 안 나오네. 글라이거 덜렁이는 나중에 잡읍시다, 여러분들. 어? 응, 풀 회복약이야. 용의 비닐인 줄 알았네, 이거.
오케이. 기력의 조각. 이거 한 번 돌리면 메가스탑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 지피에스 좀 삑- 삑사리 났네, 이거. 지피엑스 삑사리 나버렸고. 아, 저거 하나 찝찝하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우, 어, 꽂으면 오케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떠, 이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차피 얼굴 안 보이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으신 분들 다 포켓몬고 하고 계십니다. 예, 실화입니다.